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 시청자 여러분, 어, 앞으로 역사나 철학이나 또는 어, 논리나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역사 지식이 가장 아, 근본적인 학문의 기틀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어, 빠짐없이 이 제가 저술한 어, 이 역문명 기원사략을 어, 어, 구입해서 어, 소장해 가지고 연구하시기 바라며 어, 불과 백오십 질밖에는 없습니다. 어, 이것을 다시 출판하게 되면은 아마 그 출판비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팔십만 원 내지 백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오는 대로 선착순으로 제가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부디 역사를 어, 열심히 보는 그 민족이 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사를 멀리하고 역사를 게을리하고 역사를 왜곡하게 되면 그 나라가 희망이 없습니다. 멸망하게 됩니다. 강대국에 의해서 어, 또 식민지가 되기도 하고, 이 역사의식에 밝은 것은 대단히 나라를 밝게 하는 우리 에, 에, 사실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베이컨, 프란시스 베이컨은 어, 서양 사람들이 말하기를 어, 인류가 낳은 천재라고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바로 프란시스 베이컨입니다. 그가 무엇을 말했냐면 History makes man wise. 역사야말로 사람을 현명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공부에 어원뿐만 아니라 우리말이 특, 특별히 동서 언어의 뿌리라고 하는 사실이고, 또 어, 산스크리트 범어의 뿌리라는 사실이고 이 밝혀졌습니다. 또 역사, 불교 역사가 이천오백 년이 아니라 만 년, 만 오천 년, 더더구나 올라가면은 팔만 년의 역사를 어, 어, 기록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불교 역사를 제가 일만 오천 년 내지 팔만 년으로 어, 이 역사에 기록해 놨습니다. 불교계에서는 어, 오불관언이라 나는 모르겠다 하고 그들이 팔짱을 끼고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은 어, 참, 어, 그, 어, 그 불교계 관계자들도 어, 관심이 없이 에, 그날그날 어, 먹고 지내는 그런 어, 게으른 타성에 젖어 있습니다. 대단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한 어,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지만은 어, 우리 한국의 원효대사는 어, 신화적인 존재고 대단하다 이렇게만 어, 엮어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건대 에, 불교 용어 어, 오천 단어 이상을 어, 영어로다가 제가 어, 재정리해서 어, 원효 대사가 어, 기신론이나 이런 데서 많은 오류를 어, 범했다는 사실을 어, 여기에 제가 파헤쳤습니다. 그래서 천사백 년 만에 원효 대사의 오류를 세상에 밝힌다고 하는 이 책도 이미 어, 미국의 하버드니 컬럼비아니 프린스턴, 예일, 버클리 등등 어, 명문대학에 이미 도서관에 소장됐습니다. 동시에 일본의 경도대학이 불교학으로 유명하다고 하지만은 그들도 천사백 년간 무엇을 했느냐 하는 어, 질책으로 다 이 책을 이미 경도대학 도서관에 에, 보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약소민족이라고는 말을 하지만은 어, 역사와 철학과 아, 민족사상으로 어, 재무장해서 전 세계 어디에 나가도 한국 사람이 어, 최고 문화민족이라고 하는 사실을 어, 갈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곳에, 세계 어느 곳에 에, 저 일을 하시든 간에 에, 긍지와 자신감과 우리 역사의 에, 유구한 역사의 에, 위대한 어, 조상님들의 그 업적에 대해서 어, 큰 자신감과 어, 확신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 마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요 문명사락이 세 권으로 되어 있고, 두 번째는 어, 제가 어, 여러 가지 왕조와 정치 사상의 비리나 어, 이런 왜곡 등등을 여기에 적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에, 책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도 어, 각권 천 페이지에 달하는 어, 삼천 페이지에 달하는 어, 한지를 어, 한질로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어, 세종대왕까지 에, 제가 어, 이순신 장군까지 기록해 놨습니다. 지금 어, 전 세계적으로 어, 큰 어, 영향력을 미치고 있고 활동하는 민족이 다름 아닌 유태인입니다. 유태인이 이천 년, 이천 년 동안 어, 방황하는 어, 생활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과거 어, 제정일치 시대의 역사가 어, 즉 구약성서에 나오는 어, 이스라엘 역사가 부패와 무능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급기야 어, 이스라엘은 망하고 어, 새로운 구세주를 기다리는 의미에서 예수가 그리스도가 어, 구세주라고 하는 그런 어, 염원을 가지고 어, 살다가 어, 이천 년간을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어, 새로운 역사와 그들의 어원과 어, 문화를 갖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어, 공부시키는 어, 그런 어, 민족으로 부상돼서 오늘 세상을 어, 주름잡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에, 결심만 하면은 어, 세계 에, 어디에 내놔도 어, 최고의 문화 종족이임을 우리는 어, 믿어 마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 어느 곳에 가더라도 저, 절대로 어, 그, 그 컴플렉스, 어, inferior complex, 어, 저 뭐냐 하면은 어, 열등의식으로 젖어서 어, 헤매지 말고 항상 당당한 어, 그런 어, 민족의 에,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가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어, 제가 또 어, 어, 효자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오늘날 가장 문제가 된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자본주의 시대가 돼가지고 capitalism, 어, commercialism, 어, 자본주의다. 그러면 이게 어, 영어로는 캐피탈입니다. 캐피탈. 어, 캐피탈. 어, 자본주의를 capitalism이라고 하는데 이 자본주의에 근거해서 어, 전 세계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빈부 격차가 심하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경제에 대한 어, 그런 관련만이 에, 인간을 이기적으로 만듭니다. 인간을 아, 이기적으로 만들어요. 어, 이기, 이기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여기에서 불효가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어, 효에 대한 얘기를 어, 좀 지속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우리가 오복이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아, 오복이다. 그 오복이 뭐냐? 말은 오복, 오복이 있다. 근데 이 복자라는 말은 어, 제가 어원적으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복자라는 말은 산스크리트로 뿐이야입니다. 뿐. 뿐이야. 누가 무엇을 주면은 아, 이뿐이야? 그런다고. 뭐하면 아, 이뿐이야? 내가 살아 인생 살았는데 그래 오십, 칠십 평생을 살았는데 아, 이뿐이야? 그런다고. 뿐이야란 말이 복이란 말이야. 이게 원래는 분복입니다. 이게 분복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배당받았다는 뜻입니다. 배당. 어, 어, 배당받았다는 뜻이야 이게. 그래서 어, 배당받았다는 뜻이 에, 뿐인데 이것을 어, blessing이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어, blessing이라고도 번역하고 해피니스라고도 번역합니다. 이게. 음. 그 다음에 pleasure라고도 번역을 어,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그런데 사실은 오복이라는 게 뭐냐 하는 것을 이제 우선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어, 수라 그랬습니다. 어, 수복. 수복이란 말은 뭐냐면 목숨 숫자하고 어, 복복자예요. 이게 수복. 명이 좀 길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이.
너무 일찍 세상에 났다가 어, 물론 어, 뱃속에서 지우는 사람도 있고 어, 세 살, 네 살 먹고서 어, 죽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은 대개는 어, 적어도 육십 이상 칠십 사는 사람들을 갖다가 수라고 그럽니다. 제대로 어, 수를 누렸다. 그게 수가, 어, 수가 지금 어, 복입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오복을 얘기하는 거는 왜 얘기하냐면은 인간의 에, 인생의 가치를 갖다 논할 때 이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 첫째 이제 수복이다 그런다. 어, 수복, 어? 목숨 숫자하고 복복자야, 수복. 그러면 어, 이걸 영어로는 어, longevity. 예, 오래 산다는 뜻입니다. 이게 longevity가. 그래서 수복이야. 두 번째 강령이라고 돼 있어요. 강령, 강령, 어, 강령. 수복 강령이야. 요거 강자야. 이게 건강하다는 강자. 령, 강령이다. 그러면 이 강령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건강하면요, 그게 행복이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가족이 다섯 식구든 여덟 식구건 아버지, 어머니, 또 할아버지 그냥 건강하게 살으시고 건강하게 밥 잘 잡숫, 잡숫고 그 다음에 병 없이 살면은 온 가족이 행복한 거야. 다른 거 자꾸 어 뭐 어, 사치스럽고 돈 많은 사람 이런 거 자꾸 생각을 하니까 비교를 하니까 골치 아프고 말이야. 그것이 에, 문제가 되는데 사실은 온 가족이 건강하면 요거 행복한 거야. 예, 건강하게 영어로는 헬스라고 그래요. 어, 어, 그 다음에 헬스 또는 healthy family. 어, 어, 그러니까 온 가족이 건강하게 에, 살면은 행복하다 그 말이요. 그런데 에, 요즘 영어 부시럭지를 많이 공부 좀 한다고요. 웃기는 얘기가 있습니다. 힐링이라고 그러잖아. 이거 힐이라는 거 건강하게 한다는 뜻이요. 그런데 예를 들면은 어, 제주도를 설명하는 광고에서 보면은 힐링 뭐 뭐라고 써놨더라고. 저, 저, 뭐 지하철에 보면은. 그래서 힐링이라면 대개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영어 뉘앙스로 보면은 우리가 팔, 팔다리가 좀, 어, 뭐 중풍이 들었거나 불편하거나 또는 뭐 잘못되면요, 뼈나 이것이 다 어그러지고 아주 이제 이렇게 바보 병신이 돼버리잖아. 그걸 제대로 정상적으로 고친다는 말이 힐링입니다. 그런데 가는 데마다 힐링 뭐, 어, 무슨 discussion 뭐 힐링 뭐라고 써놨는데 그, 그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무엇 때문에 힐링이라는 말은 뭐냐면 사람 병 고친다고 할 때는요, 큐어라고 그런다고.
Cure. Cure 하는 것이 이게 병을 고치는 겁니다. 그러면 힐링이라고 가지고 해가지고서 무슨 어 굉장한 무슨 뭐 어 해서 어느 저 뭐 천주교인가 이런 데 지나가다 보니까 뭐 어 힐링 뭐 어 discussion 뭐 우리가 써놨더라고. 이런 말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치유하는 거예요. 치유. Dis, 어, 병을. 어 그러니까 이런 그 저 뭐야 어 영어의 뉘앙스도 모르고 마음대로 그냥 영어를 쓰니까요. 이거 개판이 되더라고. 개판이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영어는 영어답게 써야 돼요. 우리가 마음대로 상상해서 막 영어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 그건 안 쓰는 것만 못해요. 그러면은 내가 하나 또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요번에 이거, 어, 웹스터 사전인데요. 어, 이것이 이제 적어도 대학이나 어, 전문가들이 보는 간편한 사전입니다. 이게 잘 만들어졌어요. 이 사전이 잘 만들어졌다고 하는 일을 이게 있습니다. 이 Collegiate Dictionary라고 있어요. 대학생이나 전문가들이 보는, 고등학생 보는 어, 사전이 아닙니다. eleventh edition, 열한 번째 수정을 거쳐서 만든 사전입니다. 이 사전이 아마 오늘날 아, 서점에 나와 있는 어, 옥스포드 사전이나 다른 사전보다도 더 잘 만들었어. 왜 잘 만들었다고 말하느냐 하면은